글로리아호는 정말 훌륭한 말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장애물 경기에 나가 훌륭한 성적을 거두어 몇 번이고 우승한 적이 있는 말이었죠. 앤드레스는 바로 그 글로리아가 낳은 단 한 마리뿐인 망아지였답니다. <laughs> 글로리아는 앤드레스를 정말 무척이나 귀여워했었답니다. 앤드레스도 어미를 무척이나 따랐었죠. 어딜 가더라도 늘 글로리아와 함께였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글로리아! 앤드레스! 그래, 좋아, 잘 뛴다. 야하!
큰 비가 내렸던 후라 땅이 물렀던 게 원인이었죠.
그렇군요. 그런 일이 있었군요. 리나가 씨.
앤드류스의 엄마는 앤드류스를 살리기 위해서 죽은 거군요. 우리 엄마랑 너무 똑같아요.
오, 그러셨군요.
앤드류스는 엄마를 굉장히 좋아했던 거예요. 다람쥐를 볼 때마다 그때 일이 생각나서 괴로워서 슬퍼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앤드류스가 그때 그 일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니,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듣기 전까진 그런 일은 상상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미와 자식 간의 끈이 강했던 거겠죠.
앤드류스.
글로리아. 이거 정말 여러 가지로 고마웠습니다.
제가 도움이 되드렸나 모르겠습니다.
아, 물론이죠.
저 포비는 어디 있죠?
어?
저 포비를 만나고 싶어요. 만나서 앤드류스 일에 대해 사과하고 싶어요. 글로리아를 좋아했던 포비라면은 틀림없이 이해해 줄 거예요.
<laughs> 아, 포비! 포비!
포비를 못 보고 가서 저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 예?
어? 포비!
이거 가지고 가.
어?
글로리아가 사용했던 거야. 앤드류스에게 주도록 해.
아, 포비! 앤드류스도 틀림없이 기뻐할 거야.
난 앤드류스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난 그저 글로리아의 자식이 한심하게 있는 게 싫을 뿐이라고.
고마워, 포비.
인사 같은 거 필요 없어. 잘 가! 앤드류스가 장애물 경기에 나가게 되면 알려줘.
꼭 알려줄게. 고마워, 포비.
앤드류스! 앤드류스, 오늘 있지, 앤드류스의 엄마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왔어. 앤드류스, 나랑 너무 똑같더라. 우리 엄마도 날 보호하려다가 천국으로 가버렸어. 하지만 난 이 열쇠를 엄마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앤드류스도 그렇게 해야 돼. 와, 정말 멋있다, 앤드류스.
어머나, 눈물이에요.
사람이나 말이나 다를 게 없어. 슬플 때나 기쁠 때 말도 눈물을 흘리게 되는 거지.
엄마 냄새가 나는 거지? 앤드류스, 처음으로 나한테 다가와 주었어. <laughs>
고마워요, 헨리. 당신 덕분에 이 일을 그르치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었어요.
주인 마님.
우리 함께 열심히 하자, 앤드류스. 나도 훌륭한 승려가 될 테니까 말이야. 앤드류스도 엄마에게 지지 않는 훌륭한 말이 되어야 해. 우리 함께 승마대에 나가는 거야. 천국에서 보고 계신 엄마를 위해서라도 말이야. 천국에 계신 엄마를 위해서?
앤드류스에 대한 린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린과 앤드류스는 처음으로 마음을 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큰 일은 지금부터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